부자는 자기 자신을 회사처럼 운영한다. 돈이 안 모이는 이유? 여러분은 개인으로 살기 때문입니다. 부자는 절대 개인으로 살지 않습니다. 부자는 자기 자신을 회사처럼 운영합니다. 여러분의 월급은 단순한 월급이 아닙니다. 그건 내 인생의 매출입니다. 회사가 매출만 바라보다 망하듯 개인도 수입만 바라보면 가난합니다. 중요한 건 매출보다 이익입니다. 밥값, 술값, 명품 이건 전부 비용이에요. 회사가 비용을 줄이지 않으면 망하듯 개인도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자본이 남습니다. 돈이 모이지 않는 게 아니라 다 비용 처리돼 사라지는 겁니다. 회사는 남는 돈을 설비나 연구개발에 다시 투자합니다. 개인도 똑같아요. 주식, 부동산, 사업 이런 게 바로 내 인생의 재투자입니다. 부자는 소비보다 투자에 먼저 돈을 씁니다. 가난한 사람은 쓰고 남은 돈을 모으지만 부자는 모으고 남은 돈으로만 씁니다. 여러분의 삶을 회사처럼 운영하세요. 수입은 매출, 지출은 비용, 자산은 투자. 이 공식만 지키면 십 년 뒤 당신은 더 이상 월급쟁이가 아니라 자산가가 됩니다. 돈이 모이지 않는 게 아니라 당신이 시스템을 만들지 않은 겁니다. 돈을 더 확실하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당신의 풍족한 삶과 행복을 드리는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